맞나? 모르겠다. 아, 됐나? 모르겠네. 아이고야, 허리는 아프고. 여기 옆 밑이 엘리베이터실인데 비가 새가지고 원장님이 좀 고쳐달라 이렇게 의뢰가 왔었거든요. 그래가지고 처음에 올라 봤는데 여기가 막 구배가 안 맞아가지고 저쪽에가 막 이끼가 막 껴있더라고. 그리고 여기는 여기 뭐 깨끗하잖아요. 그래가지고 구배를 좀 일단 뭐 방수부터 하려고 하다가 구배를 줘가지고 물을 저쪽으로 흘러내리게끔 한 다음에 뭐 짓을 해도 해야 될 것 같아서, 여기 물 빠지는 곳이 없어요. 그래가지고 지금 구배 조정을 1차로 했는데 2차로 한번 그때 몰타르가 좀 모자라 가지고 오늘 2차 구배를 잡으려고 왔습니다. 여기 원장님한테는 원장님 참 감사해요. 처음에 물론 원장님이 마음에 드셔가지고 저를 선택한 것도 있겠지만 저 역시도 되게 감사하거든요.